예, 지금 보시는 거는 엔드리스 썸머입니다. 요게 그 색깔이 보시면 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. 인터넷 쳐보시면 엔드리스 썸머라고 나옵니다. 요 가격은요, 요 포트 한 개에 2만원입니다. 2만원이고요. 이거 택배 합니까?
택배 대오야도 택배 되겠네.
택배는 아무래도 10개 이상 돼야 됩니까?
그렇지.
예?
아니 다섯 개는 해도 돼요.
5개까지요?
그런데 꽃이 안 상하겠나 우에가.
그게 문제다, 그지요?
예, 그게 문제라.
요게 위치가 경북 경산톨게이트 한 10분 거리가 되거든요. 택배하면 위에 좀 이래 꽃이 상할 수 있다 하니까, 예. 와보시고 그걸 사가시소. 요 주당 가격은 포트 한 개 2만원이고요. 저기 사장님 연락처하고 제가 위치 올려놓겠습니다. 엔드리스 썸머입니다. 꽃이 수국처럼 그래요. 색깔은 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. 여기 보면.